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지난번에 살부대기월이라 해서 나와 잘 맞는 배우자에 대한 내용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네. 네.
아, 그게 너무 반응이 좋아가지고요.
네.
또 그와 또 비슷한 또 내용이 있을까 해서요.
네.
네.
그때는 띠로 분석을 해봤습니다.
띠로요.
네. 어떤 띠에 남자가 어떤 여자와 맞는지 안 맞는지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었는데요.
그쵸. 네. 네.
오늘은요.
네.
몇 월생 여자가 주가 되겠죠. 주인공이에요. 네, 1월 달부터 10월 달까지 1월 달 여자는 어떤 남자가 안 되고 2월 달 여자는 어떤 남자가 안 되고 뭐 이런 거를 좀 설명해 드릴까 해요.
네. 네. 음.
네, 여러분 지금 누군가와 교제를 하시거나 결혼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네.
네, 결혼은요, 인륜지 대사라 할 만큼 일생일대에 크고 중요한 일인데요.
그쵸. 네.
그냥 사귀다가 막 정들어서 또는 너무 좋다고 무조건 결혼을 하면 안 되겠죠.
음.
꼭 궁합을 보시고요.
네.
나랑 백년해로를 할 수 있는지, 둘이 살면서 재물이 불어나서 부자가 될 수는 있는지, 아니면 둘 사이에 자손도 끊어지지 않고 대를 이을 수 있는지 등등 이런 중요한 사안이 많습니다.
네.
네, 이번 시간에는요, 몇 월생 여자가 몇 월생 남자와 결혼을 하면 집안이 망하거나 자손이 끊어진다고 하여 피해야 하는 결혼 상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피해야 되는 결혼 상대예요.
네.
네, 첫 번째로 1월생 여자는요, 9월생 남자를 피해야 됩니다.
네.
왜냐하면 1월생 여자가 9월생 남자를 만나면요, 남자가 여자 노릇을 합니다.
네. 음.
남자가 여자 노릇을 한다는 거는 일을 밖에 나가서 안 하고 집 안에서 살림을 한다는 얘기겠죠.
네.
그러면 여자가 남자를 먹여 살려야 되는 꼴이 되는 거예요.
음.
1월생 여자가 9월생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면 남자가 집안에 들어앉습니다.
네. 네.
여자가 먹여 살려야 되는 이런 형국으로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결혼을 하지 말아야겠죠.
네.
다음은 2월생 여자는 8월생 남자를 만나면 안 되는데요.
네.
왜냐면요, 2월생 여자가 8월생 남자와 만나면요, 다툼이 끊이지 않습니다.
음.
둘이서 뭐 다툼이 끝나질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2월생 여자는 8월생 남자와 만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네.
다음은 3월생 여자는요, 5월생 남자와 만나지 않은 게 좋은데요.
네.
이분들은요, 3월생 여자가 5월생 남자를 만나면요, 몸수가 나빠집니다. 누가?
음, 네.
여자가. 여자 쪽이 몸수가 나빠져요.
아,
3월생 여자가 5월생 남자를 만나면 여자의 몸이 나빠진다.
음,
건강이 악화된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네.
다음은 4월생 여자가 6월생 남자를 만나면요, 서로 등을 돌립니다.
아,
서로 등을 돌려요.
음,
결국에는 처음에 막 좋아서 이러다가도 나중엔 결국 등을 돌리게 됩니다. 네.
네.
그리고 5월생 여자가 1월생 남자를 만나면요, 밖에서 돌아다녀요.
밖에서요.
놀아나요.
음,
누가? 남자가.
남자가.
네, 남자가 5월생 여자가 1월생 남자를 만나면 남자가 밖에서 놀아납니다.
네.
다음은 6월생 여자가 12월생 남자를 만나면요, 서로 원망을 하게 돼요.
네. 음,
네, 서로 이렇게 미워하고 원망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7월생 여자가 3월생 남자를 만나면요, 여자가 남자를 겁내하게 돼요.
네. 네.
겁을 먹게 돼요. 이 남자가 무섭게 돌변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남자가 무서워져서 여자가 남자를 겁내하게 돼요.
음,
겁을 먹게 돼요.
네. 아,
네, 그리고 8월달 여자가, 8월생 여자예요. 8월달생 여자가 10월생 남자를 만나면요, 서로 자기의 이익만 챙기느냐 정신이 없어요. 그럼 결국은 깨지겠죠.
음, 네.
서로 이기적으로 자기의 이익만 챙기게 돼요.
음,
다음은 9월생 여자가 4월생 남자를 만나면요, 서로 미워하게 돼요.
네.
네, 서로 미워하게 돼서 결국은 헤어지게 됩니다.
음,
네, 다음은 10월생 여자가 11월생 남자를 만나면요, 여자가 남자를 계속 의심을 하게 됩니다.
네. 네.
네, 10월생 여자가 11월생 남자를 만나면 계속 여자가 남자를 의심해서 결국은 헤어지게 된다.
네.
네, 그리고요, 11월생과 12월생 여자는요, 여기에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네.
네, 1월생부터 10월생까지만 해당이 되겠고요.
아, 네. 네.
남녀의 이제 생년월일과 사주팔자에 따라서 다를 수 있지만 간단히 이렇게 참고하시라는 의미에서 설명해 드렸으니까요.
네.
한번 잘 참고하시고 뭐 사귀기 전에 몇 월달 생일인지 이렇게 물어보고 사귀셨으면 좋겠네요.
네, 선생님.
네.
오늘도요, 정말 중요한 내용인 것 같고요.
네.
네. 시청자분들이 많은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네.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남자는 여자 잘 만나야 되고요. 여자는 또 남자 잘 만나야지 우리가 부자도 되고 행복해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 짝을 잘 찾으셔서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잘 지내시죠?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어떤 재미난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나요?
오늘은요, 여성분들을 위한 특집 방송입니다.
네. 특집 방송이요.
네, 잘 들어보세요.
와, 기대됩니다. 네.
여자는요, 뒤은박 팔자라고 하죠.
네, 뒤은박.
옛날부터 결혼을 해서 어떤 남자를 만나서 결혼하느냐에 따라서 여자의 팔자가 바뀌어버려요.
네. 네.
근데 여자도 그렇고 남자도 그렇지만 서로 좋은 배우자를 만나야 잘 살고 부자가 되죠.
네. 음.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여자 중에 자궁살이 있는 여자가 있습니다.
네.
그 자궁살이 문제예요. 그 자궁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네.
이게 왜 여자가 돈 많고 능력 있는 남자를 만나려면 중요한 요소가 되는지, 이 자궁살이 어떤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자궁살이 없어야 되는지, 그걸 오늘 설명해 드릴 거예요.
네. 어. 네.
네. 여자들은 다 좋은 남자를 만나고 싶고 잘 살고 싶지만 어떤 여자는 나보다 좀 못했던 친구가 어떤 남자 만나서 잘 살고, 누구는 나는 더 좀 잘 괜찮았는데 공부도 잘하고 또 쟤보다 더 이쁘고 괜찮았던 것 같은데 나는 왜 만나는 남자마다 다 이 모양인가, 도대체 왜 나는 남자들이 다 이 모양인가, 이런 사람 있죠.
네. 네. 음. 네.
그게 여자들이 갖고 있는 자궁살의 문제예요.
네.
자궁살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 이 자궁살이 있으면, 이 여자분들한테 자궁살이 있으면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냐면요.
네.
첫 번째로 남자복이 없는 여자가 이 자궁살이 있습니다.
네.
이 자궁살 있는 분들은 남자복이 없으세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 남자를 만나면 자꾸 금방 헤어져.
음. 네.
만나다가 금방 헤어져. 남자가 금방 떨어져.
어.
어떤 이유가 됐든, 내가 싫든 저쪽이 싫든 어쨌든 자꾸 떨어져요.
음.
헤어져.
음.
금방 헤어져. 오래 못 만나요.
네. 어.
그런 사람들은요, 여자한테 자궁살이 있는 거예요.
네.
또 세 번째는 처음엔 좋았다가 몇 번 만나잖아요.
네.
그러면 몇 번 만나기도 하지만 요즘에는 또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금방 남녀의 이렇게 합궁을 하잖아요.
음, 네.
잠자리를 하게 되면 이상하게 잠자리만 하면 헤어져요.
음, 네.
잘 사귀다가 나 좋다고 죽자고 쫓아다니던 남자가 한 번, 두 번, 세 번만 잠자리 하면 스물스물 이상하게 점점 시들시들 나랑 떨어져요.
음, 네.
그런 여자들이 자궁살이 있는 거고요.
아,
또 나를 만났는데 그 남자가 돈 많고 능력 있는 남자는 못 만나고요.
네.
돈 없고 능력이 없는 남자만 붙어요.
음,
이상하게 꼭 나는 능력 없고 돈 없는 남자만 붙어요. 그런 것도 여자한테 자궁살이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네. 아,
또 능력 있는 남자를 만났다 하더라도 처음에 능력이 있어서 만났어요.
네.
아, 운이 좋았어 이번에는.
음,
이 남자 만났는데 돈도 있고 능력도 있고 정말 퍼펙트해요.
음,
근데 날 만나면서 사귀면서 혹은 결혼을 하고 나서는 더 문제죠. 이 남자가 점점 점점 되는 일이 없어요.
네.
하다못해 일도 잘리든지 아니면 사업이 망하든지 살면서 되는 일이 없습니다.
음, 네.
여자가 자궁살이 있으면 남자들이 그렇게 되는 일이 없어요.
어,
그리고 또 결혼을 해도 남편이 일찍 돌아가시게 될 수도 있어요.
네.
자궁살이 있으면.
어,
그거를 또 과부살이라고도 하거든요.
네.
이렇게 자궁살이 무서워요.
음,
극단적으로는 남자가 시름시름 제명에 못 살고 먼저 남편을 보내는 경우가 그 여자의 자궁살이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네.
또 하나는 그 어떤 남자와 사귈 때 아니면 결혼을 해서도 낙태의 경험이 있잖아요.
네. 네.
여자가 그 피부정이라고 하거든요. 그 낙태의 경험이 피부정이 오면서 낙태를 할 때에 그 피부정으로 인해서 자궁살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어,
그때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네.
또 부인이 여자가 결혼해서 임신 중에 상가집을 가는 경우 있죠.
네.
정말 주의하세요, 여러분. 여자가 임신해서 상가집 왜 갑니까?
음,
남편을 보내든지 아니면 남편도 가지 마세요. 아기가 있잖아요, 집안에.
네.
상가집에 가시면 안 돼요.
아,
부주만 하시든가 인사만 하시든가. 핑계대기 좋잖아요. 부인이 지금 임신 중이라 아파서 못 갑니다.
음,
핑계대기 좋잖아요. 임신 중에는요, 상가집 가는 거 아니에요.
네.
그 임신 중에 상가집을 가면 상문 부정이 들거든요.
네.
그로 인해서 자궁살이 생깁니다.
음.
또 하나는 본인이 애기였을 때 태어날 때 목에 탯줄을 감고 태어난다고 하죠. 그런 말씀 들어보셨죠?
네. 네.
그게 자궁살이에요.
음.
그렇게 태어나신 분들이 자궁살을 안고 태어나는 겁니다. 태어날 때부터 목에 탯줄을 감고 태어나시는 분들.
네.
또 자궁살이 있으신 분들은요, 외로워요.
네.
명이 짧습니다. 사고수가 많습니다.
음.
그리고 몸수도 안 좋아요.
네.
몸수 안 좋다는 건 본인이 몸이 좀 건강하지 않다는 건데, 특히 허리나 자궁 쪽에 이쪽이 조금 항상 안 좋아요.
네. 음.
이런 분들이 자궁살이 있으신 분들이고요.
네.
이런 분들은 자궁살을 꼭 푸셔야 되는데 자궁살을 꼭 풀고 결혼 전에 풀고 가시던가, 아니면 결혼을 해서도 몰랐으면 그때라도 푸시든가, 아니면 이혼의 경험이 있으신데 또 결혼을 하실 분들 있으시잖아요.
음. 네.
재혼을 또 생각하시는 분들, 이혼을 자꾸 하는 것도 자궁살이 문제거든요. 그런 여성분들은 100% 자궁살이에요.
음.
그런 분들은 자궁살을 결혼 전에 또 재혼 전에 푸시는 게 좋으시죠.
음. 네.
그리고요, 또 중요한 거는요, 자궁살이 있는 엄마가 딸을 낳으면 그 딸은요 100% 자궁살을 안고 태어납니다.
아.
자궁살이 있는 엄마가 딸을 낳으면 그 딸은 100% 딸도 자궁살을 갖고 태어나게 되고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 많은 남자, 능력 있는 남자를 만나려면 여자는 자궁살이 없어야 돼요.
네. 아.
자궁살이 있는 여자들은요, 절대 좋은 남자를 못 만납니다.
아.
만나도 헤어지게 되고 이혼하게 되고 죽게 되고 사고가 나게 되고 아프게 되고, 자궁살을 꼭 푸셔야 돼요.
음. 네.
자궁살로 인해서 좋은 남자가 자꾸 떨어지고, 나를 만나면 자꾸 잘 돼야 되는데, 일이 잘 돼야 되는데 일이 자꾸 안 되니까 나한테서 멀어지게 되죠.
네.
어떤 이유로든 헤어지게 되죠.
네.
그러니까 여자분들은요, 다른 거 없으세요. 능력 있고 돈 많은 남자를 만나시려면 자궁살 푸시는 거예요.
네.
네, 자궁살을 꼭 풀고 능력 있고 돈 많은 남자와 결혼하셔서 행복하게 사시길 바라시겠고요.
네.
또 여기서 이제 이거는 조금 고민을 했는데요. 그래도 조금 주의하시라고, 알고 넘어가시라고 제가 한 번씩 짚어드릴 건데, 자궁살이 있는 나이와 띠분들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까 해요.
네.
지금 나이에요. 올해 나이로 15세 병술생 개띠분들, 그리고 42세 기미생 양띠분들, 그리고 43세 무오생 말띠분들, 48세 계축생 소띠분들, 51세 경술생 개띠분들, 54세 정미생 양띠분들.
네. 네. 음, 네. 네.
이분들은요, 특히나 자궁살을 많이 안고 태어나신 분들이 많으시고요.
네.
물론 본인의 개개인의 사주, 생년월일 다 보면 또 다를 수도 있어요.
네.
그거를 또 피해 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대체적으로 지금 나열한 이 띠에서 자궁살들이 많이 보이더라. 이렇게 말씀드린 거니까요.
네.
100%는 아니니까 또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여자분들은 이렇게 내가 자꾸 남자가 떨어지고 자꾸 남자가 되는 일이 없고 자꾸 남자랑 이혼하고 헤어지고 그러면은 한번 자궁살을 의심해 보시고 또 이렇게 새로운 남자를 만나기 전에 자궁살을 깨끗하게 풀고 나면 또 좋은 남자를 만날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자궁살 좀 푸셔서 좋은 남자 만나서 행복한 결혼 생활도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말씀 너무 재밌게 잘 들었고요.
네.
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은 어떤 내용을 준비해 주셨나요?
네. 네, 여러분들 12띠가 있습니다.
네.
네, 사람에게는 12띠가 있는데요.
네.
이렇게 12띠에 따라서 본인의 각 띠에 따라서 본인과 맞는 사람이 있고요.
네.
맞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근데 맞지 않는 사람과 살면 이 금전도 잃고 건강도 잃고 목숨까지 잃을 수 있어요.
음, 네. 네. 음, 네.
근데 맞는 사람하고 살면 금전도 쌓이고 건강도 하고 행복도 하고, 우리가 이 띠 궁합을 최고로 여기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 띠에 대해서 참 중요시 하고요. 또 결혼을 하기 위해서는 이 궁합을 꼭 보셔야 된다는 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궁합이 중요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말하기 어려운 살부대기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 살부대기월은 뭐냐면요.
네.
만나는 상대에 따라서 살 수도 죽을 수도 있다. 이런 말인데요.
네.
물론 이제 남녀의 사주팔자를 다 봐야 되고요.
음, 네.
이렇게 대략적으로 이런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다라는 의미에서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네.
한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첫 번째로 쥐띠 남자분은요, 1, 2월생 여자를 만나면 안 되십니다.
네. 어,
네, 제가 아까 뭐라고 했냐면 만나는 상대에 따라서 살 수도 죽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네. 네.
네, 극한 표현을 되도록이면 쓰고 싶지 않은데 이게 제목 자체가 살부대기월이라는 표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을 잘못 만나면 이게 죽을 수도 있다.
네. 음,
집안도 망하고 죽을 수도 있다라는 말이기 때문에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쥐띠 남자는 1, 2월생 여자를 만나면 안 됩니다.
음, 네.
다음은 소띠 남자는요, 4월생 여자를 만나면 안 되십니다.
아, 네.
네. 그리고 다음은 범띠 남자는 7월생 여자를 만나면 안 되십니다.
네.
다음은 토끼띠 남자분은 12월생 여자분을 만나시면 안 됩니다.
네.
용띠 남자분들은 4월생 여자분들을 만나시면 안 되고요.
음,
뱀띠 남자분은 5월생 여자분들을 만나시면 안 되고요.
네.
또 말띠 남자들은 8월달 12월생 분들을 만나시면 안 되고요.
네.
양띠 남자분들은 6월달 7월생 분들을 만나시면 안 되고요.
네.
다음은 원숭이띠 남자분들도 6월생, 7월생 분들을 만나시면 안 되고요.
음,
다음은 닭띠 남자분들은요, 8월생 여자분들을 만나시면 안 되고요.
네.
개띠 남자분들은요, 12월생 여자분들을 만나시면 안 되고요. 돼지띠 남자분들은요, 7월생, 8월생 여자분들을 만나시면 안 됩니다. 네, 이게 단지 이렇게 띠로 봤을 때 우리가 알기 쉽게 대략적으로나마 참고를 하시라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네. 네.
본인들의 사주팔자가 있잖아요. 생년월일시 그리고 연월일시에 또 천간지지가 있어서 사주팔자로 되는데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려면 사주팔자를 꼭 참고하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궁합을 꼭 보셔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일륜지 대사라고 했습니다.
음,
결혼을 하려면 평생의 배우자를, 내가 평생 배우자를 찾는 일이기 때문에 중요한 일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꼭 결혼을 하고 싶다면 이렇게 사주팔자를 꼭 참고를 하셔서 궁합을 꼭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만약에 이렇게 안 맞는 분들끼리 만났는데 그래도 결혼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또 방법이 있습니다.
네. 네.
예, 죽으라는 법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방법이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한번 문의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선생님.
네.
살부대기월 낯선 제목인데요.
네. 네.
또 이런 내용을 알아보니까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
네. 네.
네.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한번 좋은 짝 찾으셔서 백년해로 행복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네. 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